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여러분들은 저한테 인사 처음 받는 거겠지만 전 두 번째 하고 있어요. 녹화하다가 종이 쳐가지고 다시 하고 있거든요. 일단은 여러분들한테 제가 우리 반 애들한테는 좀 이따 얘기하고 졸업하는 3학년 애들한테 해주고 싶은 얘기가 있는데 열심히 사세요. 지금처럼 그렇게 사시면 답이 없어요. 큰일 나요. 네, 진짜로. 그러니까 다는 아니지만 대부분 아이들은 열심히 살았으면 좋겠어요. 예, 가끔 보면은 우리 친구들 알바하는 데가 학교보다 더 소중한 데 같아요. 아, 그건 아니잖아. 잠깐만요. 저도 뭐 왔어요 지금. 잠깐만요. 아, 끊지 마세요. 괜찮아요. 끊지 마세요. 네. 오케이. 우리 반에 아직 한 명이 안 왔어. 그래서 이렇게 자꾸 이렇게 전화를 받아야 돼 내가. 이건 아니잖아요, 그죠? 여러분들 자기가 어느 집단에 속해 있든지 자기가 나와야 되는 시간 그리고 최소한의 해야 될 거는 꼭 해야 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나가서 앞으로 여러 사람들 많이 만나겠지만 여러분들 주위에 이렇게 막 사람들이 많이 친구들이 많이 그리고 그런 무리 속에서 중심적인 역할을 하고 싶다면 좀 들으세요. 듣는 연습이 안 돼 있어. 아니, 귀 두 개죠, 귀 두 개. 좀 들으시라고. 입 한 개잖아. 그 말씀 많이 하시지 마시고 좀 들으시라고. 예? 우리가 이 자기 말만 많이 하면 꼰대라고 해요. 여러분들 꼰대야. 꼰대랑 다른 게 뭐가 있어? 좀 들으세요. 아시겠죠? 사람들 얘기를 좀 잘 들으시고요. 그리고 본인의 이야기를 얘기할 때 너무 화내지 마시고. 여러분들은 아직 부럽기도 해요. 감정이 너무 많으니까 막 얘기할 때 막 내가 안 했어요! 막 이렇게도 해요. 그렇게 하지 마시고 좀 우리가 좀 마음을 가다듬고 이렇게 입은 한 개, 귀는 두 개. 오케이? 자, 그리고 이제 우리 반 애들한테 제가 얘기를 좀 드릴게요. 근데 니네 때문에 진짜 고생 많이 했다. 근데 그거 알지? 하, 이제 졸업하고 나서는 고생시킬 일 없겠지, 친구들? 그래.
가서 이제 니네 잘 살면 돼. 에? 참고로 저는 뭐 AS는 안 합니다. 졸업하면 끝이에요. 아시겠죠? 그리고 졸업하고 혹시나 연락 오면 제 전화번호 바뀌어 있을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아시겠죠? 너무 섭섭해하지 마시고. 그리고 한 해 동안 제가 뭐 속상했다 했지만 참 재밌었습니다. 나 우리 반 애들이 제일 이쁘더라. 솔직히 진짜로. 이제 누군지 잘 모르겠지만 근데 그냥 이쁘더라. 그래서 참 좋았어요. 근데 이쁜 짓은 안 하더라. 아, 아쉽네. 어쨌든 우리 또 다음에 인연이 되면 또 만나도록 하고요. 이때까지 쌓은 인연 다 소중한 거니까 친구들이랑도 다 이렇게 연락도 하고 지내세요. 고등학교 때 생긴 그런 인생의 스펙트럼이 제일 넓습니다. 졸업하고 나면 끼리끼리밖에 안 모여요. 아시겠죠? 그러니까 우리 다 같이 제가 또 졸업 축하하면서 여러분들 다 같이 우리 하나 삼정고 졸업생으로서 부끄럽지 않게 행동할 수 있도록 합시다. 졸업 축하해요.